유산이란 우리가 선조로부터 물려받아 오늘날 그 속에 살고 있으며 앞으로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주어야 할 자산입니다. 그리고 세계유산은 세계유산협약이 규정한 탁월한 보편적 가치를 지니는 유산입니다. 세계유산이라는 특별한 개념이 나타난 이유는 이 유산들이 특정 소재지와 관계없이 모든 인류에게 속하는 보편적 가치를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유산의 특성에 따라서 문화유산, 자연유산, 복합유산으로 분류됩니다. 전체 세계유산의 77.5%를 차지하는 문화유산은 문화재적 가치를 가지는데 기념물, 건조물군, 유적지가 있습니다. 자연유산에는 생물학적 군락, 지질학적 생성물, 멸종위기에 처한 동식물 서식지 등이 있습니다. 복합유산은 문화와 자연의 가치를 함께 담고 있는 유산입니다. 유네스코는 이러한 인류 보편적 가치를 지닌 문화유산 및 자연유산들을 발굴하고 보존하고자 1972년 세계문화 및 자연유산 보호협약을 채택했습니다. 바로 이 협약에 의거해서 세계유산 목록에 앞서 설명한 세 가지 종류로 유산이 등재되는 것이죠. 이처럼 세계유산으로 등재되기 위해서는 한 나라에 머물지 않고 탁월한 보편적 가치가 있어야 할 텐데 과연 등재되기 위한 기준은 뭘까요? 세계유산 등재 기준에는 탁월한 보편적 가치, 진정성, 그리고 완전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세계유산으로 등재되기 위해서는 세계유산 운영 지침이 제시하는 10가지 가치평가 기준을 만족해야 합니다. 그리고 당해 국가유산의 문화적 가치가 다양한 속성을 통해 진실되고 신뢰성 있게 표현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유산이 파손되지 않고 그 물질로서 완전하고 완결된 상태여야 합니다. 세계유산 운영 지침은 유산의 탁월한 가치를 평가하기 위한 기준으로 10가지 가치평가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선 문화유산의 등재 기준에는 이렇게 6가지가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문화유산 종묘는 특히 이 네 번째 기준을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자연유산의 등재 기준에는 이렇게 4가지가 있습니다. 제주 용암동굴, 화산섬이 특히 이 두 가지 기준을 잘 충족하고 있는 사례가 되네요. 세계유산 목록에 오른 유산들은 국제적 협력의 대상이 되는데요. 유산 보호 사업들의 국제기구 및 단체들의 기술적, 재정적 지원을 받을 수 있고 정부의 보존 관리 수준이 향상됩니다. 또 인지도가 높아짐에 따라 방문객이 증가되어 이에 따른 고용 기회 및 수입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세계가 인정한 우리의 문화자산, 대한민국의 세계문화유산 17곳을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오랜 세월을 거쳐 전해 내려온 유산 하나하나에 우리 조상의 지혜와 정신이 담겨 있는데요. 지금부터 놀라운 여정을 함께 떠나보실까요?
팔만 대장경이 800년 넘게 보존되고 있는 해인사 장경판전은 지형, 통풍, 온습도까지 계산한 과학적 구조의 목조 건축물입니다. 목판 하나하나에 담긴 염원과 지혜는 지속 가능한 문화 보존의 표본이 되었습니다. 신라시대 불교 예술의 극치, 석굴암과 불국사는 이상세계를 실현하려는 의지가 담긴 건축물입니다. 석굴 안의 본존불은 조각미와 철학이 어우러진 걸작이며 불국사는 화려한 석탑과 정교한 배치로 불국토를 지상에 구현했죠. 조선 왕조의 왕과 왕비를 위한 제례 공간인 종묘는 가장 오래 지속된 왕실 의례 공간입니다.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종묘 제례와 제례악은 유교 전통과 한국 고유의 의식 문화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유산입니다. 자연과의 조화를 중시한 창덕궁은 조선 궁궐 중 가장 자연 친화적으로 지어진 곳입니다. 비원이라 불리는 후원은 나무, 연못, 정자가 어우러져 왕실의 사색과 휴식 공간으로 사랑받았습니다. 정조가 아버지 사도세자를 기리기 위해 지은 수원 화성은 18세기 과학기술과 건축 철학이 집약된 계획도시입니다. 성곽뿐 아니라 수문, 포루, 공심돈 등 다양한 군사시설이 조선 후기 실학의 정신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라 천년수도 경주는 도시 전체가 역사 유적지입니다. 왕궁 유적, 불교 사찰, 고분과 천문대까지 신라의 정치, 종교, 과학 문화를 입체적으로 보여주는 귀중한 유산입니다. 청동기 시대를 대표하는 거성 무덤인 고인돌은 고대 한반도인의 생활과 사회 구조를 알려줍니다. 세계 고인돌 밀집 지역 중 가장 규모가 크고 형태도 다양하여 선사 문화 연구에 중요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제주 화산섬과 용암동굴은 검은오름, 용암동굴계 등 세 개의 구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산섬 특유의 지질학적 특성과 발전 과정을 잘 보여주는데요. 이를 통해 지구의 형성과 변화를 이해할 수 있는 자연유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울, 경기, 강원지대에 분포한 조선의 왕릉 40기, 풍수지리 사상을 바탕으로 자연지형과 조화를 이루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건축, 조경, 제례 등 조선 왕조의 위엄과 전통이 살아 숨쉬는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600년을 이어온 전통 마을로 양반가의 삶과 유교 문화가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하회는 류씨, 양동은 손씨와 이씨의 집성촌으로 종갓집, 서당, 정자, 돌담길 등 조선시대의 주거 문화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병자호란 당시 인조가 피난했던 조선의 임시수도인 남한산성은 산악지형을 따라 구축된 성곽과 내부 행궁, 창고, 군사시설은 위기 속에서 나라를 지키려고 했던 절박함을 보여줍니다. 공주, 부여, 익산에 남아있는 백제의 유적들은 불교 사찰, 왕궁터, 고분군 등 백제의 찬란한 문화와 국제적 교류를 증명합니다. 고대 동아시아 문명과의 연결고리를 보여주는 소중한 기록이죠.
통도사, 부석사 등 7곳의 전통 사찰은 수행, 거주, 신앙이 함께 이루어진 불교 공간입니다. 산속 자연과 어우러진 구조, 오랜 전통과 건축미는 한국 불교의 정신과 문화적 깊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조선시대 선비들이 학문을 닦고 제사를 지내던 교육기관인 서원입니다. 자연 속에 지어진 9곳의 서원은 유교적 삶의 방식과 공동체 중심 가치를 상징합니다. 강학당과 제향 공간의 배치도 독특하죠. 한국에는 서천갯벌, 고창갯벌, 신안갯벌, 그리고 보성 순천갯벌 4개의 갯벌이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지리적 다양성과 생물 다양성 간의 연관성을 띠며 자연환경과 융합된 인간활동과 문화적 다양성을 보여줍니다. 다음으로는 고령, 김해, 함안 등 7개 지역에 걸친 가야의 무덕 유적인 가야 고분군입니다. 삼국과 달리 연맹체로 구성된 가야는 자율적이고 개방적인 문화를 꽃피웠고 철기, 무기, 장신구 등 풍부한 유물이 이를 증명합니다. 반구천의 암각화는 동아시아의 암각화 유산 중에서 특별한 가치를 지닌 문화유산입니다. 선사시대부터 약 6,000년에 걸쳐 조성된 암각화의 전통을 보여주는 독보적인 증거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한 17곳의 세계유산은 단순한 유물이 아닌 시대를 넘어 전해지는 정신과 기억의 공간입니다. 이 소중한 유적들을 지키고 알리는 건 우리 모두가 함께할 수 있는 작은 외교입니다.
세계유산 등재는 단순히 유적을 보호하는 차원을 넘어 국가의 외교와 국제적 위상에도 큰 의미를 가집니다. 첫째, 국가 이미지와 소프트파워 제고입니다. 세계유산은 인류가 함께 지켜야 할 가치로 인정받는 것이기 때문에 등재만으로 국제적 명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의 종묘나 창덕궁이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었을 때 세계는 한국의 전통과 문화 수준을 새롭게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한국의 국가 이미지를 높이는 소프트파워 외교의 대표적인 사례가 되었습니다. 둘째, 국제협력과 외교 무대에서의 영향력 확대입니다. 세계유산위원회에서 등재 여부를 결정할 때는 단순히 문화재 가치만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나라의 지지와 협력이 필요합니다. 특히 세계유산위원회가 총 21개국으로 이루어진 다자협의체이기에 외교적 교섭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은 남한산성이나 백제 역사 유적 지구 등재 과정에서 여러 아시아 국가와 협력했고, 이 과정에서 문화교류와 외교 네트워크를 확장할 수 있었습니다. 즉, 등재 과정은 외교 협력과 경쟁이 동시에 펼쳐지는 무대인 셈입니다. 세 번째, 지속가능 발전과 글로벌 아젠다 참여입니다. 세계유산 보존은 단순한 역사 보존이 아니라 지역개발과 환경보호, 그리고 유엔의 지속가능 발전 목표, 즉 SDGs 11의 세부 목표인 세계문화유산과 자연유산을 보호하고 보존하기 위한 노력을 강화한다 와도 연결됩니다.
예를 들어 한국은 제주 화산섬과 용암 동굴을 세계유산으로 관리하면서 환경 보존과 관광산업을 동시에 추구하여 자연유산을 보호하며 지속가능한 발전 목표에 부합하기 위한 노력을 펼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세계유산 등재는 단순히 세계유산에 대한 보존을 넘어 국가 이미지를 높이고 국제협력을 넓히며 유엔의 지속가능한 발전 목표에 기여한다는 점에서 중요한 외교적 의미를 갖습니다.
두 번의 영상을 통해 세계유산위원회와 세계유산의 종류, 더 나아가 대한민국의 세계유산들과 등재의 외교적 의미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세계유산을 방문할 기회가 있으시다면 한번 방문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세계유산과 그에 대한 외교적 의미를 다시금 생각해보실 수 있는 9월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큰다 서포터즈 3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